민주당 저, 저, 저거 있는 바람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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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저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좀 깨치야 된다. 고기 깨치지면 니는 된다. 괜찮다. 지금 이재명 몇 킬로 지 살아남으려고 별짓 다 하고 몸, 몸 바닥바닥 바닥바닥거리고 자빠졌는데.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laughs> 아이고 오늘도 막 아이고 점치러 가자. 무당이 뭐 있노? 점치는 것밖에 더 있나? 어휴, 아이고 해. 음, 남은 신봉천 다 하시고요.
네, 선생님.
네, 네, 반갑습니다.
사회가 너무 시끄럽습니다.
음, 혼란스럽다.
김, 김호중 사건, 강형욱, 뭐, 강형욱 그 훈련사 사건, 뭐 여러 가지 뭐 연예계부터 정치계까지
아? 음, 음, 음. 머리에서 발끝까지 음, 다 시끄럽다.
저 정말 한 일주일 동안, 한 열흘 동안 정말 시끄러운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네요. 나라가 지구가 멸망할락하나 와 이렇노? 뭔가가 시원찮다.
자, 오늘은 선생님께서 이제 좀 조용히 가셨으니까 오늘은 다시 정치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 아픈 거 들고 오지 말래. 음, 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구일생,
에? 칠십삼 년생?
사월 구일 한동훈 전 장관의 사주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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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씨. 음.
지금 총선 이후로 조용하게 지금 지내다가 조금씩 행보가 이어지고 있죠.
어, 어, 우와, 아유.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군데에서 이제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이고.
자, 이제 조금 있으면 국민의힘에서도 당대표를 선출을 해야 되고 전당대회도 해야 될 겁니다.
헤헤이. 음, 그래, 당 대표가 없으면, 음, 대표를 앉혀야 되고, 음, 당을 꾸려 나가야지.
자, 오늘의, 예, 오늘의, 오늘의 선생님께 드릴 질문은 한동훈 위원장 당대표로서 당대표의 운기가 한동훈 위원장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이후로 어디까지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디까지가 이 사람의 레벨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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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그런데 이 한동훈 위원장님은 어, 윤석열 대통령님이 같이 한, 한 해일에 같은 라인으로 갈 적에는 어, 윤, 어, 한동훈 의원님이, 의원이란다, 의원 해라! 응. 한동훈 위원장님이 이제 조금 밑에 체계에서 받쳐주는 기둥이 돼야 되고, 그러고 예를 들어 윤 대통령님이 임기가 끝나는 시점에 대통령이 이제 임기 체인지가 될 적에는 예를 들어 이제 때와 시가 있겠지. 음, 한동훈 이제 위원장님 같은 경우에도 원래 사주에는, 그런데 지금은 여기 보면 간판 우리 학교에 입학하면 요 가, 간판 이름표 달지. 음, 명찰 달고 명패 달듯이 어, 국힘에도 당 대표에 이제 당 대표가 앉아야 당원을 구성을 모든 걸 굴러가고 이루어지고 구성원이 그 당 대표가 들어와야 뭔가 가정이 돌아갈까 인가배 당원이 돌아갈 건디 들어와야지. 들어와가지고 허허 그러고요. 그분은 일단은 국힘에서는 그분밖에 없습니다. 한동훈 의원밖에 없고요. <laughs> 의원해라. 어, 위원장님밖에 없고 들어와야. 그러고 눈치 보지 마세요. 그리고 민주당에 뭐라 카든가 말든가 또 민주당 또 이야기 또 나온다. 저 썩을 민주당 저거. 나도 한때 옛날에는 내도 민주당원에 당원이었거든. 민주당 저 저 저거 있는 바람이 저 저 저 이재명 저거 때문에 내가 탈퇴까지 했다 이건나. 와, 사람 신보를 바로 갖고 옳고 바른 정치를 해야 되지. 사기 도둑놈 놈이 어, 행주가 걸레가 쎄 빤다고 행주 되나? 걸레는 걸레 되지. 걸레는 존재는 걸레야. 깨끗해도 행주가 안 되는 걸레야. 이재명도 역시나 어 저런 범죄나 사기 기질이 있는 사람이 무슨 정치를 하고 나라 살림을 해가 나가겠노. 정치 범죄자지. 범죄 나라 국가 만들라고 작정했나. 또 와 이리 흘러가는 모르겠다만도. 그래서 이 이재명을 견제를 하고 뭔가 라이벌 싸움이 되는 대상 국힘에서도 지금 가만보니까는 전신에 멋이 막 입이 풀이 풀이 받쳤는지 입이 풀이 딱, 딱 풀이 붙었는지 입이 전신에 하나도 국힘에서 뭔가가 누군들이 솔선수범해가지고 뭔가가 대응을 맞설 만한 그런 정치인이 하나도 없다. 안 나오고 저렇게 있는데 우짤라고 이 카는가 모르겠다. 지금 볼 때는 전반적인 평균이 우리나라의 평균이 진짜 저 저하 최저하에서 놀고 있는 기준이야. 지금 현재로 볼 때는 높이 높이 평가가 돼서 고가로 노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 큰일이다. 국힘에서 얼렁얼렁 퍼떡퍼떡 어 한동훈 님이 뭐 나오든지 누가 나오든지 간에 옳고 바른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제대로 민주당을 썩어 빠진 저 민주당을 견제하고 무엇이 잘 잘못됐는지 그런 것들도 분명하게 가려낼 줄 아는 그런 어 정치인 국힘에서도 나와야 되고 앉아야 되고 들어와야 돼. 음, 그래서 어 그렇게 갖고 있는 분이 그나마 그나마 그 중에 한동훈 위원장님밖에 없다. 나가 볼 때는 그렇거든. 그래서 경험을 쌓아갖고 토대로 지혜롭게 나중에는 말 맞다나 단계가 있잖아. 대통령이 올라가는 것도 단계가 있고 때와 시가 있으면은 기운, 기후, 기득이나 이런 천운이나 조상의 운기나 내 사주가 좋을락 하면은 슬렁슬렁해도 대통령이 되고 안 카나? 음, 위원장님도 한동훈 위원장님도 어찌 알, 알 수가 없다. 사주에는 머리에는 큰 왕관을 쓰고 있는 사주는 맞다. 그래서 예를 들어 국힘의 당대표로 앉았다가 위원장으로 계시다가 당대표로 앉아있다가 그게 다 그거잖아. 경험 단계잖아요. 그렇게 경험을 쌓아가지고 나중에 큰 대통령 자리에 앉으셔도 참 나쁘지는 않겠다. 어느 정도 나라에 우리나라에는 조금 중요한 이런 인재로 왕, 이 왕관을 쓰고 정치를 할 만한 그런 인재라고도 저는 볼 때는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들어와요.
자, 국민의힘에서 보자면 당대표로 지금 거론되고 있기는 하지만 어, 장기적으로 보자면 한동훈 전 장관이 사실은 정치 쪽에 그리고 한 번도 국회의원 배지를 단 적이 없습니다.
음. 아이고, 달아야지.
정치세가 없는 거죠. 자, 정치세가 없는 분이 당대표를 맡았을 때 다른 분들이 중진들, 그, 그리고 그 위로 이제 그 국민의힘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달아야지. 음. 어, 또 있겠지. 왈가불가하겠지. 음.
그분들이 과연 한동훈 장관, 한, 한동훈 전 장관 뒤를 좀 받쳐줄 수 있는, 있는지 아니면 한동훈 장관이 그냥 어, 지금은 사람이 없으니까 억지로 스타성으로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 하나의 그 말하자면 좀 미끼 역할밖에 못할 것인지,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분의 좀 그런 레벨이 사람이 이제 정치에서 하는 레벨이 어디까지 좀 보시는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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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분이 그러기 그래요. 지금은 견주고 이리 견주고 저리 견주고 하나의 대상을 놔놓고 한동훈 대상을 놔놓고 견주고 있는데, 그러고 당대표에 딱 대표로 앉아버리면은 끝났다. Game over. 다시 시작하고 중진급이고 나발이고 모든 게 다시 있잖아. 다 이렇게 모든 게 합의 룰이 묻혀진다.
너무 자기 목소리가 크다 보면 예전에 이준석 당대표였을 때 지금 그런 전철을 밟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음, 음. 어, 그런 룰을 잘 알고 가야 되는데, 어, 당대표가 당대표로 앉을 때는 그 구성원을 밑에 그 학교에 가면 학생, 선생이 학생을 위해서 지도를 하려고 하면은 내 몸을 던지듯이 당대표에 앉아가 당원이 됐으면 당대표로서 그 밑에 계시는 여러 당원들과 같이 협치가 되고 상의가 되고 소통이 되고 어, 뭔가 같이 이렇게 이루어 맞서가 나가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그 정도 끌고 나갈 수 있는 인물은 맞습니까?
음. 고, 그거, 그거를 이제 좀 깨치야 된다. 고기 깨치지면 니는 된다.
한, 한동훈의 사주가 그 정도 인물은 될 사주는 맞습니까?
괜찮다. 나무신봉정이라. <laughs> 그런데 그분에서의 새로운 뭔가의 제스처가 또 있겠지요. 새로운 뭔가의 그 시대에 어, 지금 이 예를 들어 한동훈이가 국민의힘에 들어 대표로 앉게 되면은 뭔가 그 국힘에도 뭔가가 어, 전환이 기분 전환이 되듯이 모든 그게 룰이 뭔가가 이런 것들이 전환이 돼가지고 새롭게 뭔가 다져져 가지고 꾸며나가는 그런 맛깔스러운 그런 색이 또 새로운 색이 또 보인다. 나가볼 때는 그렇게 보이거든. 단디 해봐라.
이준석 당대표가 앉아있을 때 중진들을 다 끌어안지 못하, 못하고 분열이 되는 바람에 저렇게 거의 그 토사구팽 당하듯이 내쫓겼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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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뭐 내쫓긴 것도 있지만 자신이 좀 대처를 잘못하고 뭐 위에 분들 중진들을 제대로 안고 가지 못한 그런 탓도 있겠죠.
음, 음,
정치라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음. 아유,
정치는 내 마음에 들든지 내 마음에 들지 않든지 모든 사람들을 한 번에 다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분열이 되면 안 된다. 음,
그 리더십이 이사, 그 한동훈 위원장, 한동훈 전 장관한테 이게 존재를 할지.
음, 음. 아이, 아이고, 예, 피디님요. 우리 친구님들요. 내는 모르겠고, 일단은 당원의 당대표 된다 고마 돼가지고 앉아갖고 고마 치고 나가야. 어허, 저 버른 민주당 빨개 놈 저것도 때려잡아야 되고, 음흠. 그러고 우리나라 국민 정치 흐트러진 것도 어느 정도 누가 잡을란지 잡혀나가야 되고 잡아내야 되고, 마 우리는 국민들은 모르겠다. 마 어느 당에 어느 누가 나오든지 간에 옳고 똑바른 정치인이 앉아가지고 우리 국민 서민을 위한 정치 좀 똑바로 잘해두고, 우리들 마음은 이런 마음밖에 없어요, 국민들은. 아이고, 그래서 과연 이런 정치인들 중에가 우리 같은 이 피디님 같은 이런 마음을 가진 이런 정치인들이 백, 백 명 중에 천 명 중에 불과 몇 명이 있겠노만도 <laughs> 지금 이재명 맥키로 지 살아남으려고 별짓 다 하고 몸, 몸 바닥바닥 바닥바닥거리고 자빠졌는데 미쳤구만 참말로. 첫날 만날 돈 있는 걸, 권력 있는 사람들만 살아남고 음, 유죄 무죄 되고 자빠졌는데 우리 국민들만 불쌍타. 음, 나가볼 때는 안 됐고 분통하고 얼굴타. 아이고 아이고 할비요 천지신령님 전에 빌고 비나이다. 나가볼 때는 어째든지 우리나라에도 땅군 할배요 체계지수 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서민 중생 백성 다시 체계 잘 잡아주시소. 이래가 까딱하다가는 다 죽기 힘들어. 음, 그러고 음, 그 뭐지 누구 어, 원희룡이 원희룡이하고 그분하고 아마 한동훈하고는 궁합이 합이 맞아요. 궁합을 맞으니까 거기서 토대로 해서 잘 살림을 꾸려나가 봐봐 국힘에. 그러면은 뭔가가 체계가 잡힐 것으로 들어와요. 저는 볼 때는 그렇게 들어와요. 그 나머지 인재는 아무도 안 보인다. 없다. 그래서 오늘 요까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